췌장암 환자 식단. 한국인 사망원인 1위는 암입니다. 암 중에서도 폐암, 간암의 비중이 높은데요. 평균 5년 생존율을 살펴보면 각각 34.7%, 37.7% 정도로 10명이면 3명 내지 4명만 살아남는다는 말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낮은 생존율을 보이는 암이 있는데요. 바로 췌장암입니다. 13.9%로 폐암과 간암에 비해 절반도 되지 않는 수치인데요. 그래서 사람들은 췌장암에 걸렸다고 하면 가망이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러나 의술이 점점 발달하고 새로운 치료제가 개발되고 있어서 완치율도 조금씩 증가하고 있으니 포기하지 말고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췌장암에 대해 알아보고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췌장암 환자 식단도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화효소를 만들어 소화를 돕고 인슐린과 글리카곤 호르몬을 만들어 혈당을 조절하는 기능을 담당하는 기관이 췌장인데요. 위의 뒤쪽으로 등과 가까운 곳에 깊숙이 위치해 있습니다. 엑스레이나 초음파로 보면 문제가 있어도 찾아내기가 어렵고 더 자세하고 정교한 CT나 MRI 촬영으로 살펴야 알 수 있습니다. 증상도 거의 나타나지 않아서 한참 진행된 후에나 자각 증세를 느낄 수 있는데요. 그때에는 암이 상당히 커진 상태라서 예후가 좋지 않습니다. 우리는 가능하면 일찍 진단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속이 더부룩하고 울렁거림과 구토가 나오는 등 소화장애가 먼저 시작되다가 상복부 통증, 특히 누웠을 때 등으로 통증이 느껴집니다. 황달과 피부 가려움증도 나타나고 체중이 급격하게 줄어들며 대변 색깔이 회색으로 나오는 등 눈에 띄는 징후들이 발현되면 3기 이상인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예후가 좋지 않은 무서운 암이라 걸리지 않도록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담배가 제일 위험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흡연자는 2배에서 3배는 더 걸릴 확률이 높기 때문에 끊어야 합니다. 금연을 해도 10년 정도는 지나가야 비흡연자와 비슷해지니 하루빨리 시작하세요. 술이 원인으로 작용하는 만성 췌장염도 영향이 크고 당뇨와의 관련성도 높아 50세 이후로 갑자기 당뇨가 생기거나 더 심해지면 지나치지 말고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 외에 가족력, 비만, 식습관 등도 관련이 크다는 사실을 기억해주세요. 좋은 음식을 더 챙겨 드시는 것도 췌장암을 대비하는 데 도움이 될 텐데요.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염증을 없애고 항암작용을 돕는 항산화력을 지닌 영양소, 베타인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시금치가 적합합니다. 이것은 인슐린의 분비도 촉진시키고 해독작용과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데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케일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 캠페롤 성분도 좋고 혈당을 낮추는 데 좋은 고구마도 필요합니다. 금연과 금주를 기본으로 동물성 지방이 많이 들어있는 붉은색 육류와 햄, 소시지, 베이컨 등의 가공육, 달달한 아이스크림, 주스, 탄산음료는 멀리하고 탄수화물이 많은 식품도 제한할 필요가 있습니다. 꼭 지켜주세요.